안녕하세요. 돈버는세상 돈세영입니다. 오늘 LX세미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LX세미콘은 돈세영이 사 년 전에 종목 개발을 해서 매우 가슴이 벅차오르고 이런 보물을 찾았다, 이런 종목이었습니다. 현금이 부족해서 많은 금액은 못 들어가고 한 삼억 정도 투입돼서 일 년 만에 사백 퍼센트가 터지는 큰 수익을 냈죠. 하지만 신규 사업, 신사업의 미래를 좋게 봐서 매도를 안 했는데 이 신사업이 사 년 전에 봤던 신사업이 아직도 진행이 안 되고 있습니다. 차량용 반도체 사업이 이리 힘든지는 몰랐습니다. 차량용 반도체가 돈세영이 사 년 전에 투자할 때도 차량용 반도체 때문에 십육만 원 대박이 나도 매도를 안 했는데 차량 반도체를 하는지 안 하는지 연구개발은 계속하고 있다는데 아직까지 신사업이 제대로 되는 사업은 한 건도 없는 것 같습니다. 매우 안타깝고 기업의 내용 자체는 매우 좋은 회사예요. 돈 벌 때는 돈을 많이 벌고 공장이 없기 때문에 또 배당도 많이 주는 주식입니다. 사 년 전에 투자했을 때 성장기일 때는 배당을 십이 퍼센트대까지도 받았어요. 정말 성공한 주식이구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뭔가 뒤통수 맞은 그런 기분입니다. LX세미콘에 대해서 돈세영은 잘 알고 있고 지금 문제점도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의 문제점은 신사업입니다. 주식이 지금 안 가고 있는데 LX세미콘은 아무리 실적이 좋아진다 해도 신사업이 빵빵 터질 때 다시 재평가를 받을 것 같습니다. LX세미콘의 기초적인 분석을 하겠습니다. 피비알이 일 점 일칠 배입니다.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반도체 회사가 피비알 일 점 일칠이면 이거는 말이 안 되게 저평가인 겁니다. 그리고 피이알이 구 점 영일 배, 이것도 말이 안 되게 저평가이고요. LX세미콘 반도체 회사가 배당 수익률이 영업이익이 좀 떨어졌다 해도 이 점 오삼 퍼센트는 줍니다. 만약에 LX세미콘이 순이익이 빵빵 올라올 때는 배당 수익률이 엄청나게 올라가는 그런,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맛을 봤지 않습니까? 돈생이 초반에 투자했었던 거는 배당 수익률이 한 십이 퍼센트대까지 받았어요. 지금까지 LX세미콘 사 년 전에 투자한 거는 배당이 배당 수익률만 한 삼십 퍼센트 받은 것 같아요. 그러니 삼만 오천 원대 산 거는 아직도 수익이 많이 난 거죠. 하지만 수익률이 한 사백 퍼센트까지 났었던 게 반토막도 더 났으니까 아쉽습니다. 그리고 돈세영이 구만 원 아래부터는 추가 매수를 했기 때문에 돈세영이 하지 말라는 추격 매수를 자신감 있어서 했는데 매수한 추격 매수 금액보다 더 빠져서 타격이 좀 있습니다. 추격 매수는 절대 안 하는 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추격 매수한 거는 손해 중이에요. 손해입니다. 그리고 초반에 매수한 것만 수익이 났죠. LX세미콘의 희망은 전 삼성전자에 있다고 생각 들어요. 감이고 여러가지 뉴스를 보고 정보 검색을 해보니까 저는 삼성전자와 LX세미콘과 손을 잡았다고 생각해요. 지금 손을 잡았는데 아직까지 성과는 안 나오는 단계입니다. 삼성전자와 디스플레이 동맹 탈출될 수 있다. LG디스플레이가 최근에 뒤통수를 쳤어요. 구동칩을 디디아이를 이원화한답니다. 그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대만 업체에 좀 나눠준다고 합니다. 그렇잖아도 디디아이에 집중된 LX세미콘이 가장 큰 업체인 LG디스플레이가 구동칩을 이원화를 한다니까 큰 악재인 거죠. 반대급부로 삼성 디스플레이도 이원화할 분위기입니다. 삼성전자는 자체 반도체 구동칩을 만드는 회사가 있어요. 근데 삼성도 자기네 삼성 회사가 있어도 어느 정도 일을 줄 수 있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 이유는 LX세미콘이 대만의 티에스엠씨에 위탁 생산을 하는데 삼성이 지금 위탁 생산 사업을 하지 않습니까? 가장 큰 고객은 국내에서 LX세미콘입니다. 그래서 LX세미콘은 삼성전자와 손을 잡고 위탁 생산을 맡기면서 또 삼성전자는 디스플레이 디디아이를 LX세미콘에 좀 주면 서로 윈윈되는 동맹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성과가 바로 나올 줄 알았는데 아직 나오지는 않고 있어요. 삼성 디스플레이가 작년 초 차세대 ddi 공동 개발을 착수했다고 하니까 여기서부터 본격적으로 물량이 나올 수 있는 거죠. 삼성전자와 LX세미콘은 손을 잡은 걸 알고 있고 아직까지 성과만 안 나오고 있습니다. 조만간 나온다면 LX세미콘에 또 희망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LX세미콘의 가장 큰 문제는 신사업 발굴 난항이죠. 전기차 chasm 극복 과제가 필요하고, 왜냐하면 차량용 반도체가 전기차 아닙니까? 전기차가 둔화되는 분위기라서 아직 연구개발이 끝나지 않았는데 신사업이 난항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방열기판도 어찌 보면 전기차에 들어가는 소재예요. 에스아이씨도 그렇고요. LG디스플레이가, LG디스플레이가 ddi 공급망을 다변화를 추진하고 있는데 이게 대형 악재죠. 주식은 가격대는 이 악재가 적용된 거예요. 그래서 더 이상 빠질 거는 없다고 생각하는데 신규 사업이 문제죠. 방열기판이 지금 생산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업체 선정은 안 된 것 같아요. 이 방열기판이 반도체열을 외부로 방출하는 그런 소재인데 전기차에도 들어가고 반도체에도 들어가요. 그래서 방열기판이 이 업체를 뚫어야 되는데 아직까지는 엘지화학이 납품할지 엘지 에너지솔루션이 납품할지 잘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성과는 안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리콘 카바이드 SiC 소재라고 하는데 아직까지 연구 개발 중인 것 같아요. 포기는 안 했다고 합니다. 엠씨유, Micro Control Unit이라고 하는 건데 가전, 전장용 시스템 반도체입니다. 지금 연구 개발이 끝났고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대박 물량은 엘지전자에 납품할 가능성이 좀 있겠죠. LX세미콘은 DDI를 전문적으로 하는 회사인데 디디아이가 LG디스플레이 OLED에 납품이 됩니다. 이 OLED는 애플에 납품이 되죠. LX세미콘은 애플의 협력회사예요. 다 좋은데 지금 노바텍 회사가, 대만의 노바텍 회사가 최근 애플 아이폰 DDI 공급망에 합류했다고 합니다. 독점이 깨지고 LX세미콘이 일거리가 좀 대만에 뺏길 것 같아요. LX세미콘은 대만 법인을 설립했고 노바텍 견제 강화를 위해서 여기 했다고 합니다. 미국, 중국, 일본, 대만의 현지 거점을 확보했다고 하니까요. 경쟁회사가 있다는 거는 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신규 사업이 터져야 됩니다. 노바텍이 들어온 걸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적당히 나눠 먹기는 하는 게 맞지 않나. 신규 사업을 찾는 게 빠를 것 같습니다. LX세미콘은 OLED 구동칩을 납품하기 때문에 OLED TV 이 성장성이 중요한데요. 올해부터 좀 바닥을 찍고 성장하는데 많은 성장은 안 하지만 꾸준히 성장할 것 같고요. LG디스플레이도 내년부터는 흑자로 돌아선다니까 내년에는 좋은 효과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올림픽, 파리올림픽 이 수요는 이제 끝났죠. 또 다른 희망이 엑스알이라 생각해요. 엑스알이 애플이 이제 만들 거 아닙니까? 신형 지금 만, 애플이 만들고 있는데 엑스알이 성장을 한다면 LX세미콘에도 저는 좋을 거라 생각해요. 여기에 들어가는 또 반도체를 만드는 거죠. 애플의 엑스알이 또 희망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엠씨유는 이렇게 가전에 들어가거든요. 세탁기도 들어가고 냉장고, 에어컨도 들어가요. 엠씨유도 앞으로 많이 사용하고 더 많이 적용되지 않을까. 그래서 이쪽도 희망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게 방열기판인데요. 지금 전기차가 화재가 많이 나셨습니까? 열을 잡는 건데 아마도 지금 전기차가 화재도 많이 나고 그래서 방열기판이 많이 접목되지 않을까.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슈화 된다면 LX세미콘 또 호재가 될 수도 있겠죠. 전 방열기판이 많이 사용된다고 생각해요. LX세미콘의 가장 큰 장점은 저는 현금이라 생각해요. 현금이 오천육백억 있는데 올해 또 더 많이 쌓일 거예요. 현금은 지속적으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왜 현금이 장점이냐? 현금이 통장에 많으면 당연히 좋죠. 신사업이 필요한데 신사업이 본인들이 직접 만드는 것보다는 좋은 회사를 엠앤에이를 하는 게 가장 빨라요. 좋은 회사를 신규 사업을 찾아서 그냥 인수하는 게 가장 빠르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서 한방 터져줬으면 좋겠습니다. 현금이 힘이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 분기 실적이 나왔는데 이 분기 매출도 한 육 퍼센트대 성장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 대비 육백 퍼센트 터졌고 당기순이익은 팔백 퍼센트나 성장을 했습니다. 실적은 매우 좋아요. 내년도 좋아지고 여기다가 신규 사업만 터진다면 LX세미콘 십육만 원, 이십만 원을 넘을 가능성이 많은데 아직까지 신규 사업이 뭐가 안 보입니다. 그러나 실적은 좋습니다. 실적을 보면 매출액은 꾸준히 성장하다가 작년부터 꺾였고요. 올해까지 꺾이는데 이십오 년부터 성장을 하고요. 영업이익도 이십일 년에 가장 화려했고 삼천육백억 나왔고 이십이 년은 삼천백억, 이십삼 년을 확 꺾였죠. 천이백억. 하지만 이십사 년부터 천오백억. 저는 한 올해 이천억 정도 나올 거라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배당은 삼천원 정도 줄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LX세미콘의 가장 큰 장점은 부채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리고 현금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만 퍼센트가 넘으니까요. 그리고 배당이 영업이익이 올라온다면 배당이 많이 줘요. 많이 줄 때는 오천사백 원 줬는데 올해는 저는 삼천 원 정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LX세미콘 답답하긴 하지만 좋은 회사는 맞아요. 미래 실적을 보면 올해는 매출이 정체되는데요. 내년부터 매출이 십사 퍼센트 성장을 하고 이십육 년도 한 팔 퍼센트대 성장을 합니다. 영업이익은 내년에 이천삼백억 성장하고 이십육 년도 성장을 합니다. LX세미콘도 올해가 가장 힘든 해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LX세미콘 가치평가를 하면 시가총액은 일조 천억 정도 돼요. 현재가는 칠만 천 원인데 돈세영 가치평가는 한 십육만 원대 나옵니다. 미래 신규 사업이 빌빌거리지만 신규 사업이 터진다 그러면 저는 사십만 원까지 주식을 봅니다. 저는 사십만 원대 매도할 생각이에요. 주간 차트를 보겠습니다. 돈세영이 이때 산 겁니다. 만 한 일 년 만에 한 사백 퍼센트 터진 거죠. 성공했다 생각했는데 지속적으로 하락을 하고 또 좀 오르다가 하락을 해서 집중 매수를 이때부터 했어요. 추가 매수를. 근데 지금 한 십오 퍼센트 빠졌죠. 타격이 커요. 그리고 평균 단가가 올라가서 지금은 평균 단가가 칠만 원대입니다. 그래서 번 돈도 없어요. 비쌀 때 물량을 세 배로 늘렸기 때문에 지금 그때보다 물량을 제가 세 배로 늘렸습니다. 세 배. 그래서 평균 단가가 올라가면서 타격이 크고 돈 번 건 없고 지금 손해가 조금 있습니다. 뭐 어떻게 하겠습니까? 제가 너무 섣불리 들어간 것도 같고 너무 희망차게 본 것도 있는데 제 성격대로 그냥 다시 사십만 원까지 길게 보고 언젠가는 신규 사업이 터질 거 아닙니까? 미래를 보면서 투자할 생각입니다. 신규 사업이 터지고 돈을 많이 벌 때는 배당을 많이 주기 때문에 LX세미콘 성장 배당주로 생각하고 지속적으로 장기 투자할 계획입니다. 제 인생이 걸렸습니다. 돈세영 가족 여러분들, 내일도 승리의 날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입니다.